안녕. 소주 줄 거야?
네, 내려줘서 고마워.
여기 산양 왔어요. 오, 뭐야? 와인 안에 들어있지? 쩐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앉을 수 있는데 한 명씩 앉았어.
여기서 택시 그냥 타면 되는 거야?
오리집 왔어요. 귀엽네.
맛있겠다. 인정하시고.
올리면 된대?
반찬 개맛있고 미나리.
달궈졌으니까 올려도 되지 않아?
맛있겠다.
너네가 로스를 좋아할 줄은 몰랐어. 나 원래 로스 좋아해. 진짜로?
에서 찾아먹진 않은 너네
충족된다는 거 지난번 남해여행에서 깨달았다니까.
같은 그런 느낌을
있었거든. 스티치 캐릭터 아니야? 나도 뭐 하려고? 스티치인가? 걔는? 스티치? 평생 직장.
음. 근데 뭔 김치지?
근데 이게 아침에 먹어줬는데 맛있다. 난 이거 연필.
음.
뭐 언니가 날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라
하는 거야. 그거를 목격을 한 게 아니라 지금 마음대로.
아, 진짜?
여자의 둘이 안 살았거든. 젊은 남자의 그 삐리.
만취 콧구멍 만취.
정말
그냥 그때 이 해프게 끝날 수 있는데 나는 내가
항상 얘기해.
똥똥 얘기하고.
나? 나 근데 나도 잘 모르겠어. 같이 갔어, 지금 남자친구랑.
그렇게 만나자고 했는데 나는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그랬어. 근데 이제 저기 해.
몰랐어,
김치 싸 먹으면.
근데 카톡방에서 안 그래도 막 얘기하는
근데 가면 뭐 간다는 것만 하지.
내가 샐러드 파스타 게임에서 이러면서 혼자 막 생각하면서 난 저렇게 열받지 않는데 왜 열이 저렇게 나 있지 지금
이게.
뭐 교수님들 앞에서 이런 표정.
아, 비상금이 필요하고. 제가 내려 찍어야겠다. 아, 너무 예뻐.
따르르르뜨.
봐봐. 우와! 야, 좋.
아, 좋은데? 아, 그래서 이렇게 니 무빙 쩐다. 인기가요, 인기가요. 이렇게 개쩌네?
그럼 직접 쓰는
너무 예뻐, 어떡해, 미쳤어.
야, 너무 반지밖에 안 보여.
Hello, 안녕. 왜 안 돼요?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기다리기 힘드신가요?
아, 오빠 이거 마스크 쓰고 마스크 방 가려고 했는데.
진도다.
야, 나 이거 너무 신기해.
우와, 아! 어지러워.
개쩔지? 저희가 가는 곳은 어디죠?
우리는 더 펍을 갑니다.
오케이. 생맥주 종류별로 많아요. 병맥도 많고요. 오, 개 이뻐, 개 이뻐, 개 이뻐.
망기야, 너 먼저. 나 살짝만 먹어봐. 아, 맛있네. 너무 낮지 않아?
오, 치즈떡볶이?
야, 맛있겠다. 이게 맛있다 그랬지.
와, 진짜 맛있겠다. 괜찮아, 저기다 놓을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별로 안 들어가.
아니, 괜찮아.
감사합니다.
나
여기 사장님
라기보다 양파 때문인가?
이게 제일 맛있어?
애기들이 많이 이거는 먹고 숨 쉴 때가 맛있어. 삼키고 나서 삼키고 나면 향이 쿵!
한 입 먹으면 상큼하니 맛있다. 이거 먹으면 달아.
어떻게 이렇게 다 달게 만들지?
내 말. 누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내 거 안 같아. 그냥 빌린 거 같아. 맞지?
아름이가
치유 된다.
어.
됐어?
치유 된다.
아,
야, 어, 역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우리 단 거에서 나 위로돼. 아, 그래도 얘들아 우리 넷이 입맛이 비슷해서 다행이다. 아, 괜찮은데 할 수 있어. 나 지금 큰 사람을 존나 걸렸어. 나만 그래? 나도야. 그 청양고추 말고 난 페퍼론치노 잘라서.
야, 자기랑 찌개로 변신하지 않는다.
사람들보다 어렸을
이러면서 봐.
뭐 말했지?
나도 약간.
야, 너무 예뻐. 진짜 좋아. 아, 진짜 너무 예뻐.
같이 나오기 잘했다.
얘들아. 와, 진짜 멋있. 야, 외국 온 거 같아.
가능해?
나 가능하지.
근데
Happy birthday.
내 구름 풍선.
어, 진짜 예쁘다. 근데 예쁘긴 예쁘다. 그치?
나 지금 가, 나 지금 가. 약간 이런 마음. 아니
근데 애들이 너무 웃기지 않아? 울다가 실패.
어.
도저히 못.
네가 그래서 왜 나 빼고 가? 왜냐면 작전을 짜야 되니까.
짜잔.
야, 너도 마셔봐.
우리 2차 시작. 2차는 와인.
기대된다. 아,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돌려봐. 이거 뭐였지? 이름이?
전동 코르크?
와, 와, 너무 신기해.
전동 와인 오프너.
Let's go.
자, 해봅니다.
네. 전동 코르크. 못해도 와, 개쩔어.
우와, 우와. 신기해.
너무 신기해. 누르면 와!
야, 이거 진짜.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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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우와, 나와. 어, 너무 좋아.
깔끔하지?
네, 너무 좋아요.
역시 신문물이 짱이야.
이거는 미리 따라놔야 시원하다고. 아니, 아, 맛있다고?
네. 이렇게 하는 게 병 브리딩의 방법이래.
아니, 내가 안 씻는다고 했을 때 얼마나
얼마나 저기 했는데. 그냥?
꾹꾹 눌러서 그치.
우와. 이거 보여줘. 더 신기해. 간다.
오.
어, 너무 맛있는데?
해도 만족했으면 좋겠어. 너무 먹어봐.
아, 윤행아.
내 말이. 나도 맛있어?
그래서 그렇게 배가 고팠구나.
맛있지? 야, 맛있지?
야.
먹어봐 얘들아. 이거 진짜 내가
야, 나 이거 크림만 먹었는데 딸기향이 팡.
맛있어.
구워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야야야.
줄실만하네. 너무 맛있어.
맛있지? 야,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냐? 막 이렇게 보냈어. 근데 걔가 그래서 우리가
이 케이크
이거.
맛있지?
야.
그치? 그리고
나. 야, 화이트 와인 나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
그치 맛있지?
나도 처음 먹어봐.
적당히 드라이하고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우리가 펍이 처음이야.
괜찮았어. 치킨으로 치유했잖아.
아, 치킨 취. 아, 아니 치킨, 그러니까 꽤 치킨은
아, 원래 막 많이 찍고 이런 타입이 아니니까.
케이크 초리 케이크 그럼 그러니까 모자.
그러니까 나중엔 진짜 안 춥긴 했다. 근데.
왜냐면 진짜 존나 추워. 어떻게 할까 그 얘기했어.
아니 그리고 나 빼고가 나는 포인트가 아니었고 내가 전화해서 그 왜 무슨 문제 있어? 하고
그거 좀 진짜 미안한데 한번 먹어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근데 진짜 예뻐.
내가 사진 찍은 거 보여.
어, 또래지 선물 줬어. 안 보자면 한번. 원희도 책.
네.
상상조차.
나는 일단 예진이랑 같이 몇 번 더 걸으면 그러니까 내가 춥게 해야 돼. 근데 라면 야 육개장 있는 거 아니야? 아까
2차 와인, 3차 와인.
우리 아까 마트에서 산 거야.
보여줘.
그러니까 <laughs> 뭐가 막 이러면
그러니까 내가 먹던 거 수 있잖아.
차가 없었고 중간 엄청 깜짝 놀라서 엄마야 하고 깜짝 놀랐어.
근데 걔 차였던 거.
한번 먹어보자. 무슨 로제 거? 내일 다시 얘기하자. 내일 다시 얘기하자.
결국 남은 건 연이랑 나쁜.
졸려 막 졸려 해도
다 자고 연이랑 둘만 남았어. 다 저한테 지발렸어. 특히
와
진도의 황소개구리 한 마리가 사나봐요. 호텔로 들어왔어요.
미쳤지. 눈물 날 것 같지.
같이 먹자.
얘는 근데 좀 약간 대단한 게 좀비 스타일이야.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나 왜?
개 멋있다.
맛있어.
바다 빌린 것 같아.
우와, 진짜 예뻐. 와, 너무 예뻐. 조식 먹으러 왔어요. 조식. 한식인가 봐.
너무 좋아.
너무 좋다. 햄도 있고요. 치즈. 내 토마토 넣기 돌아다녀.
얼마나 드려요?
밥이다. 이거는 다시 먹으러 가야겠다. 이거는 2차. 미역국 스프. 다시.
이 한 상으로 다 끝내려는 듯이 마치
이거는 파티. 이거 무슨 뷔페 파티.
진짜.
대박이야.
누가 보면 조식 아니고 석식.
맛있다? 먹자라 해.
어디 파는 음식 같지?
거기에 이거.
딱 올리면은 고급 레스토랑에 나오는
알았어.
고급 레스토랑이 따로 예약은 했어요. 일부러 이거 다 담으려고 그런 거.
먹어봅니다. 근데 인정.
어때?
귀엽다. 다 흘렸.
할 수 없어?
망개 화장품 있어?
어. 응? 양파 좀 줄까?
와, 맛있지?
정말 맛있지?
맛집이네.
와.
그래.
표현도 젓갈이.
시장 가서 걸은 다음에. 아, 국물 맛있네.
지금 한
뭐 알고 보니까 걔가 뭐
아침 산책. 그렇게. 사진 찍다가. 아침 산책. 우와, 진짜 말도 안 되게 예뻐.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은 저기 하늘.
와, 진짜 미쳤다. 와.